공적 마스크 판매가 시작되면서 마스크를 사려는 시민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새벽부터 줄을 서도 못 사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김성원 기자의 보도입니다.
화성 봉담우체국 앞에 시민들이 길게 줄을 섰습니다. 마스크 판매는 오전 열한 시부터 시작됐지만 다섯 시간 전인 오전 여섯 시부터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여섯 시부터 오기 시작해서 일곱 시, 일곱 시 반 되니까 팔십 명 다 찼어요.
우체국에서 하루 판매하는 마스크는 사백 장, 한 명에 다섯 장씩 여든 명이 구입할 수 있었지만 이미 오전 일곱 시 삼십 분 여든 명이 모두 줄을 서 이후 방문한 사람들은 발걸음을 돌려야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주민들의 불만이 쏟아지기도 했습니다.
팔십 명 대기가 끝났어요.
그럼 안 되지. 팔아야지. 그거를 그러 사람들 와갖고 그냥 가보면 보내면 어떡해요.
공적 마스크 판매처인 농협 하나로마트도 사정은 같았습니다. 오후 두 시에 마스크 판매가 시작됐지만 일곱 시간 전인 오전 일곱 시부터 방문이 시작됐습니다. 하나로마트에서 하루 판매하는 마스크는 삼백 장, 모두 육십 명이 구입할 수 있었지만 오전 여덟 시가 채 되지 않아 육십 명이 줄을 서면서 사실상 새벽부터 마스크의 주인은 정해졌습니다.
몇 시부터 오셨어요, 어르신?
그냥, 에?
몇 시부터 오셨어요?
오늘 처음 온 거요. 칠, 일곱 시 반인가 일곱 시에 왔어, 여기.
몇 시? 음.
걸어서 왔어. 사람도 차 타는데도 사람 안 되려고.
약국들은 문을 연과 동시에 마스크가 전부 판매되면서 저마다 마스크가 없다는 공지를 내걸기도 했습니다.
그 약국마다 몇 장씩 가는?
백 장이요. 백 장에서 백오십 장 내외 가고 있습니다.
한 약국당이요?
네.
마스크 품귀 현상이 빚어지면서 시작된 공적 판매. 하지만 이마저도 공급량이 많지 않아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티브로드뉴스 김성원입니다.